건강한 모습을 지켜가는 것, 우리에게 주신 이 육신의 강건함을 지켜가는 것도 또 믿는 사람들의 자세입니다. 영육의 강건함을 잘 지키셔서 또 하나님을 기쁘게 하시는 복된 삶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어, 제가 얼마 전에 이렇게 고등학교 때 친구와 전화 통화를 하면서 그렇게 물어보았습니다. 요즘 사는 게 어떠니? 하고 물어보았습니다. 여러분들 만약에 누군가 친구가 여러분에게 사는 것이 어떠냐라고 물어보면 어, 뭐라고 대답을 하시겠습니까? 아마 제가 물어보면 아유 뭐 좋습니다 이렇게 말씀하실지 모르겠지만 또 아마 친구가 물어보면 대답이 달라질 수도 있을 것입니다. 어, 그 친구가 그렇게 대답합니다. 사는 게 힘들어. 어, 사는 게 힘들고 일도 잘 안 되고 어, 많이 어려워. 그런 이야기를 하면서 김 목사 나도 교회에 나가고 싶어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살기 힘들고 어려운 이 시대에 또 우리가 하나님을 알지 못하던 자들까지도 하나님을 찾는 그런 어려운 시대가 아닌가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하나님은 우리 인간을 창조하실 때 과연 무슨 생각으로 우리를 창조하셨을까? 하나님은 우리 인간들을 남자와 여자로 만드시고 이 인간들이 어떻게 살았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하셨을 것인데 하나님은 과연 무슨 생각을 하셨을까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에 보니까 그 답이 있습니다. 우리 이십팔 절 말씀을 보면요, 하나님이 이렇게 남자와 영자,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하나님께서 남자와 여자, 사람을 창조하시고 제일 먼저 하신 일이 뭐냐 하면 복을 주셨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요, 하나님께서 우리 사람들에게 기대하는 바가 뭐냐 하면 복되게 살아가는 거예요. 복되게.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을 믿는 이유가 뭐냐? 하나님이 주시는 복을 받기 위해서예요. 예수 믿는 이유가 뭐냐? 하나님이 주시는 복을 받기 위해서예요. 그러면 사람들이 그렇게 생각합니다. 아니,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예배하는 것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지 무슨 자기의 복을 받기 위해서 하나님을 믿는다라고 말씀을 하실까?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서 야, 목사님 기복주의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할지도 모르겠어요. 그러나 우리가 분명하게 알아야 될 것은 이 기복주의라는 것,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의 사고 속에는 복이라는 것이 잘못 자리하고 있는 거예요. 그렇게 생각하고 말하는 사람들의 복은 이 세상에서 돈 잘 벌고 출세하고 자녀가 잘 되고 사업이 잘 되고 이것만이 복으로 생각하고 있는 사람은 그렇게 잘못된 생각을 할 수가 있어요.
근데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복받기를 원하고 사모하는 그 복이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에게 주시는 복이라는 것은 그것이 아니에요. 돈 잘 벌고 잘 먹고 잘 사는 그것이 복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복이 뭐냐 하면 하나님의 나라에서 하나님과 함께하고 하나님과 함께 기뻐하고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좋은 인생을 살아가는 게 그게 바로 하나님이 주시는 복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이 주시는 복을 받아야 되는데 그 복이란 것은 세상에서 주는 복이 아니라 하나님과 함께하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기쁨이 충만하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채워주시는 그 영의 양식으로 늘 만족함이 있는 그 삶이 바로 하나님이 주시는 큰 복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이런 복을 누려야 되는데 하나님께서는 그 복을 누릴 수 있도록 우리에게 어떤 조치를 해 놓으셨는가 하면은요, 하나님께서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니까 사람을 만드실 때 누구의 형상을 닮아 지음을 받았죠? 하나님의 형상을 닮도록 지어주셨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이 주시는 큰 복을 누릴 수 있는 그 첫 계기가 뭐냐면 우리는 세상의 다른 피조물들과 구별되어져서 하나님의 형상을 닮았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인간들은 참 연약하잖아요. 세상의 다른 피조물들과 비교할 때 보면 참 연약합니다. 아, 이런 나무들도요, 소나무나 이런 나무들도 막 이백 년, 삼백 년, 뭐 천 년씩 살아가는데 우리 사람들은 나무보다도 잘 오래 못 살아요. 아니, 모기나 파리들도 날아다니면서 자기 가고 싶은데 다 가는데 이 사람은 뭐 비행기 없으면, 차가 없으면, 자전거 없으면 자기 발로 걸어다니면 뭐 하루 종일 걸어봐야 뭐 이삼십 리 가기가 힘들어요. 호랑이나 사자들은 얼마나 힘이 세고 그 다리에 그 발톱이 얼마나 무섭습니까? 함부로 덤벼들지를 못해요. 근데 우리 인간은요, 그런 세상의 모든 다른 생명체와 비교하면 연약하기 그지없어요. 그런데 이 세상의 모든 피조 세계를 이끌어가고 다스리는 것은 누구입니까? 바로 우리 사람이에요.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형상을 우리에게 주셨기 때문이에요. 근데 하나님의 형상이라는 것이 우리가 머리는 하나, 눈, 코, 눈은 두 개, 코는 하나, 입은 하나, 이게 하나님의 형상이 아니에요. 성경 말씀을 보면 하나님은 영이시라. 하나님은 영이시기 때문에 우리의 육안으로 볼 수 있는 그런 존재로 계시는 분이 아니에요. 하나님은 영이신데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을 닮았다는 것은 그 하나님의 성품과 하나님의 능력을 우리에게 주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연약하기 그지없고 다른 동물에 비해서는 부족하기 그지없지만 이 세상의 모든 질서와 모든 창조 세계를 정복하고 다스릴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이 주신 성품과 하나님이 주신 능력이 있기 때문이에요. 우리가 생각하는 능력, 무엇이 옳은지 무엇이 그른지 분별할 수가 있어요. 무한한 가능성이 있어요. 사람이 육신은 연약하지만 하나님께서 주신 능력은 세상에 만들지 못할 것이 없고 무한한 가능성을 주셨어요. 하나님은 천지를 창조하신 것처럼 우리에게도 놀라운 창의력을 주셨어요. 그래서 자동차도 발명을 하고 날아다니는 비행기도 발명을 하고 하나님의 형상을 닮아서 그런 능력을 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모든 하나님이 창조하신 세계에 정복하고 다스리면서 그 창조하신 세계를 통하여서 우리가 큰 복을 누릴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섭리를 해 놓으셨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뭐냐? 이 하나님의 형상을 닮아 지음받은 사람들이 마음속에 교만이 싹 트면서부터 문제가 생기기 시작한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창조하신 그 질서를 지켜가야 될 인간들이 그 마음의 교만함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잘못 이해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잘못 이해하는 거예요. 정복하라. 야, 하나님이 이 모든 동물과 식물들을 우리에게 주셨고 정복하라고 했으니까 다 내 거다. 내가 필요하고 내 욕심을 채우기 위해서는 마음대로 해도 된다. 잘못 이해하기 시작한 거예요. 다스리라 했으니까 말 안 들으면 이 하나님이 창조하신 모든 피조세계가 우리에게 주신 것이고 내가 다스리니까 뭐 필요하면 나무고 뭐고 다 잘라버리고 동물도 필요하면 다 죽여버리고 뭐든지 내 마음대로 할 수 있다라고 인간의 교만함이 하나님이 창조하신 이 창조 세계를 잘못 바라보게 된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 아름답게 오늘 말씀해 보십시오. 하나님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이 아름답고 멋진 창조 세계, 우리 인간들에게 복을 주시기 위해서 만들어 놓은 이 아름다운 세계가 인간의 교만과 욕심으로 인해서 망가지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이 사람들은요, 참 무지합니다. 자기가 생각하는 게 얼마나 어리석은지 알지 못해요. 그래서 자기가 생각한 게 맞고 자기가 주장하는 바가 늘 옳다고만 생각하기 때문에 사람들은 늘 다툼을 만들고 분쟁을 만드는 그런 모습을 보인다는 것입니다. 이 자연과 하나님이 창조하신 창조 세계와의 관계도 마찬가지예요. 한 몇십 년 전에 아프리카에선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아프리카, 남아프리카 쪽에요, 큰 강이 있는데 이 강에 하마가 한 삼백 마리 사는 거예요.
그런데 이 하마가 생각보다 굉장히 아주 성격이 난폭합니다. 근데 이 하마들이 그 강에서 살면서 하는 게 뭐냐 하면 맨날 물속에 들어왔다 나왔다 하면서 흙탕물을 일으키고 그 강에 물만 더럽히는 그런 모습으로 이 정부에서 보게 된 거예요. 그래서 이 정부에서 어떤 결정을 내렸느냐 하면, 야, 저 강에 있는 하마들, 아무 쓸모없는 저 하마들 다 없애버리자. 저 하마가 없으면은 강물도 깨끗해질 것이고, 저 하마들 때문에 이렇게 사람들 피해 다니고 불편한데 하마들이 없으면 좋겠다. 이렇게 해서요, 하마를 한 삼백 마리 넘는 하마들을 싹 죽여서 없애버렸어요. 그러고 나니까 그 강에 어떤 일이 일어나느냐 하면, 그 강의 상류로부터 막 흙탕물이 내려옵니다. 그 진흙들이 막 내려오는데 이 하마들이 물장구를 치면서 흙탕물을 일으킬 때는 그 진흙들이 땅에 쌓이지 않고 물결을 따라서 흘러내려갔지만 하마가 없으니까 이 진흙이 땅에 쌓이기 시작하는 거예요. 땅에 쌓여서 마침내는 이 강물이 막혀버렸어요. 이 강물이 막히니까 강 하류에 있는 사람들은 농사를 못 짓고 땅이 바짝바짝 말라가면서 아주 사람이 못 살게 되어버렸어요. 그리고 상류에 이 댐 위에 있는 사람, 이 진흙이 저절로 막혀버린 그 뚝 위에 있는 그 사람들은요, 이 진흙물이 넘쳐나가지고 이 경작지가 다 진흙벌이 되어버렸어요. 그러니까 상류도 농사를 못 짓는 거예요. 그뿐만 아니라 진흙벌이 되니까 거기에는요, 물뱀들이 살고 흡혈충들, 이 사람의 피를 빨아먹는 그런 기생충들이나 벌레들이 살기 시작하면서 그 지역이 완전히 못 쓰는 지역이 되어버렸다는 것입니다. 그때서야 비로소 사람들이, 야, 이 하마가 얼마나 인간의 삶에 유익했는가를 깨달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엄청난 대가를 치르고 나서야 다시 하마들을 보호하고 그 하마들이 그 강에서 살 수 있도록 그렇게 조치를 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창조하신 이 창조의 세계는요, 어느 것 하나 허투루 한 것이 없어요. 여러분, 동물들도 이 자연세계, 식물의 세계, 어느 세계도 하나님께서 아무런 의미 없이 지은 것이 없어요. 사람들 머리카락 하나, 눈썹 하나, 어느 것 하나 함부로 지은 것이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이 사람들이 겸손한 사람들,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은 이 하나님이 창조하신 이 창조 세계를 귀하게 여길 줄 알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 창조 세계 가운데는 하나님이 살아계셔요. 하나님이 그 안에 계시는 거예요. 안 그런 줄 아세요? 얼마 전에 그 화가가 그린 그림 가운데 가장 비싼 값으로 그림이 한 점 팔렸어요. 누구 그림인지 아시죠? 피카소가 그린 알제의 여인들이라는 그림이 팔렸어요. 얼마에 팔렸느냐 하면 천구백오십오억 원. 계산도 안 돼요. 어마어마한 돈으로 그 그림이 팔렸어요. 근데 그 그림을 저도 사진으로 봤어요. 직접 보진 못했는데 사진으로 보면 아니 뭐 그림 별로 시원찮아요. 사람도 이상하게 그렸고 추상하다 보니까 이 뭔가 아주 멋지게, 요즘에 그림 잘 그리는 분들은요 아주 살아있는 것처럼 생생하게 그리는 분들 많잖아요. 물론 다 다르겠지만 뭐 그런 그림을 잘 그린다라고 보는 우리 무지한 입장에서는 그런 추상화가 별로 잘 그린 것처럼 보이지 않아요. 그런데 그걸 천구백오십오억 원을 주고 사는 사람이 있다는 거예요. 근데 그 그림이 왜 그렇게 귀하냐? 그 그림은 단순한 그림이 아니고요. 그 안에는 이 피카소라는 화가의 정신세계가 그 안에 다 들어있는 거예요. 피카소라는 화가의 인생관, 가치관, 세계를 바라보는 눈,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꿈꾸는 세상, 이것들이 그 안에 녹아져 있으니까 그 그림이 그렇게 귀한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이 창조하신 이 창조 세계도요, 얼마나 귀한지 몰라요. 나무 한 그루, 풀 한 포기, 그 안엔 하나님의 사랑이 있고 하나님의 계획하심이 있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이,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가 이 창조 세계 가운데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오늘 환경주일을 맞이하고 있습니다만 다시 한번 하나님이 창조하신 이 자연 질서를, 이 창조 세계를 우리가 바라보면서 우리를 복되게 하시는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그 귀한 뜻이 이 창조 세계 안에 있고 그 창조 세계를 잘 지켜가는 일에 우리가 힘을 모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게 신앙인의 자세예요. 여러분, 피카소라는 화가의 정신세계가 그림 안에 들어있을 때 그 그림을 애지중지 보물단지처럼 여기는데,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뜻이 우리를 복되게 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이 이 창조세계 안에 있다는 것을 믿는다라면 이 창조세계를 소중하게 다루고 지키고 아껴야 되는 것은 하나님을 믿는 사람으로서 지극히 당연한 일인 줄로 믿습니다. 사람들의 교만함이요, 하나님이 창조하신 자연세계를 병들게 했어요. 공기가 얼마나 많이 오염되었습니까? 여러분, 분명히요, 머지않아 이 공기도 돈 주고 사서 마실 때가 올 것입니다. 우리가 물을 지금 돈 주고 사서 먹잖아요. 특히 어디 여행이나 가거나 타지방에 가면 이 물을 마음 놓고 마실 수가 없어요. 돈 주고 사서 마시는 그런 시대가 되어버렸는데 그만큼 물이 많이 오염되어 있다라는 이야기예요.
공기도 머지않아 돈 주고 사서 마실 때가 오는 거예요. 땅도요. 요즘에 땅도 얼마나 많이 메말랐습니까? 이 북한 땅을 보게 되면 북한은요, 아주 식량난이 심각해요. 그래서 압록강을 타고 지나다 보면 북한 땅이 보이는데 이 북한 땅은 나, 산에 진짜로 나무가 하나도 없어요. 저 산꼭대기 가파른 경사가 사십오 도 되는 가파른 위태위태한 곳에도 흙만 있으면 그곳에다 옥수수를 심어놨어요. 그래서 북한 땅은요, 나무가 하나도 없어요. 그래서 북한 땅에는 비가 한번 오고 나면은 이 비가 홍수가 나면 땅 위에 있는 좋은 토양을 다 쓸어가 버리는 거예요. 그리고 비가 오면 이 빗물들이 토양에 남아 있어야 되죠. 숲이 있고 나무가 있고 풀이 있으면 그 수분들이 남아 있는데 이 땅이 민둥산이 되다 보니까 물이 다 지하로 스며들어 버려서 그 땅이 메마르기가 이루 말할 데가 없어요. 이 사람들의 자기 욕심들을 채우기 위해서 하나님이 창조하신 그 자연 질서, 그 환경 가운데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이 주시는 메시지를 알지 못하고 자기의 욕심만을 채우기 위해서 무차별하게 개간을 하고 착취를 했을 때에 이제 자연은요, 이 하나님이 창조하신 세계는 우리에게 다시금 큰 위협으로 다가온다는 것입니다. 요즘에 이 자연재해가 얼마나 심각합니까? 기후변화가 아주 심각한 거예요. 온난화를 통해서 지구의 기후가 변하는 거예요. 남극의 빙하가 굉장히 빠른 속도로 녹아내리고 있어요. 여러분, 그 빙하가 내리기, 녹아내리기 시작하면서 남태평양에 있는 이 야트만한 물 위에 겨우 보일락 말락했던 그런 야트마한 섬들은 이미 다 잠겨버렸어요. 사람들이 자기의 고향을 등지고 물에 잠겨버려서 다른 곳으로 이주해야 되는 그런 때가 된 거예요. 우리가 킬리만자로의 표범 노래 아시는데 그 킬리만자로의 산에 있는 만년설도요, 앞으로 십 년이 지나면 볼 수가 없어요. 다 녹아내리는 거예요. 알프스 산맥의 그 빙하와 만년설이 앞으로 오십 년이 지나면 여러분 볼 수가 없는 거예요. 세상의 땅이 바뀌는 거예요. 기후가 바뀌는 거예요. 중국이 땅이 우리나라보다, 우리 한반도 땅보다 사십사 배나 커요. 남북한 합친 것보다 사십사 배나 크니까 얼마나 엄청납니까? 그런데 그 땅에 이십팔 퍼센트가 이미 사막으로 바뀌어 버렸어요. 그리고 매년마다 서울 지역의 삼 배 되는 면적이요, 급속도로 사막으로 바뀌어가고 있는 그런 상황이 되어 있습니다.
그 중국 쪽에 내몽고 쪽에는요, 보샤데오라는 호수가 있었습니다. 한 십오 년 전까지만 해도 그 호수가 있었는데 여의도의 열다섯 배 크기의 호수였어요. 근데 십 년 만에 그 호수의 물이 다 말라버리고 그곳이 사막으로 바뀌어 버렸어요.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이 창조 세계가 질서가 무너지고 조화가 깨어지면서 큰 어려움을 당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럼 이러한 때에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어떤 삶의 자세를 가져야 되느냐? 이 하나님이 창조하신 그 아름다운 자연 속에 그 창조 세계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가 있고 하나님의 섭리가 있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는 놀라운 법칙이 있는데 이 창조 세계를 잘 보존하고 지켜가야 될 책임이 우리에게 있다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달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왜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명령이시잖아요. 오늘 본문의 말씀에도 너희들이 그 땅을 정복하고 다스리라. 근데 이 정복하라는 말을 잘 이해를 해야 되는 것입니다. 창세기 이 장에 보면요, 하나님께서 사람을 에덴 동산에 두시고 그 땅을 경작하며 지키게 하셨다. 우리에게 정복하라는 그 말은요, 경작하고 지키게 하는 거예요. 이 경작이라는 것은 뭐냐 하면 우리가 과일 농사를 짓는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사과 농사를 짓는데 농부가 사과를, 사과 열매를 몇 개 농부가 만들 수 있습니까? 그건 농부가 만드는 게 아니에요. 이 열매 맺는 사과나무가 열매를 잘 맺도록 도와주는 거예요. 거름을 주고 농약을 치고 풀을 뽑아주고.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창조 질서를 잘 경작하고 지키라는 것은 바로 그 농부의 자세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이 아름다운 자연 질서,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그 창조의 세계는 그 나무들이 잘 자라고 그 동물들이 잘 자라고 잘 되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의 질서 가운데 잘 번성할 수 있도록 우리가 도와줄 책임이 우리에게 있다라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오 장에 보면은 주인께서 먼 여행을 떠날 때 종들에게 달란트를 맡기잖아요. 그 달란트를 맡겨놓고 나중에 와서 셈을 하십니다. 그래서 한 달란트 받은 종이 땅속에 묻어놨다가 그걸 꺼내가지고 주인님, 나 그냥 주인님 준 거 쓰지 않고 그대로 있습니다. 이렇게 이야기했을 때 주인이 화를 내죠. 악하고 게으른 종아. 그 종을 쫓아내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달란트가요, 우리에게 주신 재능, 우리에게 주신 은사, 그것뿐만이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이 모든 창조의 세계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달란트예요.
주님께서 다시 오시는 그날에 우리에게 맡겨주신, 정복하고 다스리라고 맡겨주신 이 아름다운 창조의 질서를 통해서 주님께서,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라고 말씀해 주신 그 아름다운 창조 세계를 통해서 더 하나님을 기쁘게 할 수 있는 책임이 우리에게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이 창조하신 이 모든 창조의 세계를 보는 눈이 좀 남달라야 됩니다. 어떤 사회학자는 현대의 그리스도인들은요, 그린 크리스찬이 돼야 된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린 크리스찬, 녹색 그리스도인. 이 말은 자연환경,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이 창조 세계를 지켜가는 그리스도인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청지기적인 사명감을 가져야 돼요. 야, 이 창조 세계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것이고 주인의 뜻에 합당하게, 하나님의 뜻에 합당하게 이 모든 창조 세계가 주님 보시기에 심히 좋은 그 질서와 조화를 지켜갈 수 있도록 우리가 잘 돌보아야 할 책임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자연과 사람은요, 다르지가 않아요. 사람을 제일 처음에 하나님께서 흙으로 만드시고 그 이름을 아담이라 하셨습니다. 이 흙이라는 단어가 히브리어로 아다마예요. 아다마. 그러니까 이 사람의 이름은 흙이라는 것과 똑같은 거예요. 사람과 흙, 흙은요, 하나님이 창조하신 자연 세계의 어머니와 똑같아요. 땅에서 모든 생명이 나고 죽으면 땅으로 흙으로 가는 거예요. 물고기도 물속에서 사는 것 같지만 이 물고기도 흙 위에 채워진 물속에 사는 거예요. 이 흙이란 건 그만큼 생명과 직결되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은, 아담이라는 그 이름은 흙에서 왔다는 것은 사람과 창조 세계는 다른 게 아니에요. 우리가 싸워서 정복하고 싸워서 다스려야 될 그런 창조 세계가 아니라 나와 다름이 아닌 똑같다는 것입니다. 신토불이, 몸과 흙은 두 개가 아니다. 이것도 굉장히 성경적이에요. 성경 말씀은 사람과 하나님이 창조하신 자연 세계는, 창조의 세계는 하나가 되어야 한다는 것을 말해주는 거예요. 저는 가끔 티비에서 나는 자연인이다라는 프로를 즐겨보는 편입니다. 아마 좋아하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이 나는 자연인이다 그 프로를 보게 되면요, 세상에서 친구가 배신하고 사업에서 실패하고 그런 상처 입은 사람들, 또 육신의 질병을 가진 사람들이 이 세상을 등지고 깊은 산속에 들어가서 살아가면서 자연과 친구가 되고 자연과 이야기하면서 살아가는 그런 사람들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런 사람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그런 이야기를 자주 합니다. 대체적으로 공통적인 이야기가 사람들에게 받은 상처를 자연 속에서 치유받았다. 내가 자연을 통해서 위로받았고, 내가 세상에서 얻은 그 병들을 자연을 통해서 치유받았다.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물론 그 이야기를 백 퍼센트 다 믿을 수 있는 것은 아니겠습니다만, 적어도 그 모습들을 보면서 자연을 통해서 큰 위로를 받고 있다는 것을 느낄 수는 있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이 창조하신 이 자연세계, 창조의 세계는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복되게 하시기 위해서 만들어주신 삶의 자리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이 창조하신 이 자연세계를 잘 지키고 보호하고 보듬어 않으면, 또 하나님이 창조하신 그 하나님의 창조의 세계는 우리 인간에게 위로를 주고 힘을 주고 기쁨을 주는 거예요. 여러분들 풀 한 포기를 깊이 들여다보십시오. 나무에서 조그맣게 나오는 새싹을 한번 보십시오. 꽃봉오리가 맺힐 때 그 모습을 한번 보십시오. 보는 것만으로도 마음속에 기쁨이 생기고 보는 것만으로도 감사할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이 창조의 세계는 우리를 복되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요, 하나님의 섭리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자연세계, 창조의 세계를 잘 지켜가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한 일을 위해서 우리가 뭐 특별한 일을 해야 되는 것은 아니에요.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한정이 돼 있죠. 야, 지구 온난화 때문에 오존층이 망가지고 뭐 이런 남극의 빙하가 내리니까, 남, 남극의 빙하가 녹아내리니까 내가 남극에 가서 뭐 선풍기를 틀어서라도 안 녹게 만들어야 되겠다. 그건 말이 안 되는 이야기예요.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다 정해져 있어요. 그래서 할 수 있는 몇 가지를 오늘 간지에 적어 놓았는데 한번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간지를 한번 보십시오. 우리가 함께 실천해요라는 것을 보게 되면요, 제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자가용보다는 대중교통을 이용해요. 짧은 거리는 도보로. 우리가 이 공기가 오염되지 않도록 우리가 짧은 거리는 걸어 다니고 또 자가용을 최대한 절제하는, 자제하는 또 그런 생활 습관이 필요합니다. 에어컨을 사용할 때는 적정 실내 온도가 이십육 도, 이십팔 도를 지켜야 합니다. 이십육 도, 이십팔 도면 조금 더울 수가 있어요. 그래서 아마 지금 이 시간도 아, 왜 이렇게 예배당이 더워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은 마음을 고쳐 먹고, 아, 이것이 또 하나님의 창조의 세계를 지켜가는 신앙인의 자세다 생각하고 조금 덥더라도 참으시기를 바랍니다. 또 안 쓰는 전기 플러그는 뽑아버리고 분리수거를 정확히 하고, 또 세면하고 설거지하는 동안은 물을 받아서 쓰고, 깨끗하게 사용한 물은 다시 한번 허드렛 물로 재사용을 하고, 빨래는 한꺼번에 모아서 하고, 목욕이나 샤워 중에는 쓰지 않을 때는 수도꼭지를 잠그고, 일회용품을 사용하는 것을 자제를 하고, 이면지를 재활용하고, 이러한 일들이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필요한 일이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이 창조하신 이 창조 세계를 지켜가는 녹색 그리스도인이 되기 위해서는요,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자발적인 가난에 참여해야 됩니다. 우리가 없어서 물을 다시 쓰는 거 아니에요. 우리가 없어서 일회용품을 안 쓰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자발적인 가난을 통해서 하나님이 창조하신 우리를 복되게 하기 위해서 창조해 주신 이 아름다운 창조의 세계를 지켜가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의 신앙의 고백이고 우리 믿음의 하나님의 백성된 믿음의 백성들의 자세인 줄로 믿습니다. 이 작은 일들을 우리가 잘 지켜가는 거예요. 여러분, 큰 댐이 무너질 때에 작은 구멍에서 물이 새면 그 댐이 무너지는 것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이 창조하신 이 아름다운 창조의 세계도요, 작은 일에서 소홀히 할 때에 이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자연의 세계가, 창조의 세계가 몸살을 앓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작은 일에서부터 실천을 잘하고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를 복되게 하시기 위해서 주신 이 아름다운 창조의 세계를 지켜갈 수 있는, 그래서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심히 좋았던 그 창조의 세계가 지금도 여전히 하나님 보시기에 심히 기뻐하실 수 있도록 지켜갈 책임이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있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환경주일을 통해서 다시 한번 하나님의 창조의 세계를 깊이 들여다보면서 그 안에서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사랑, 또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야 하고, 우리가 그 복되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면서 아름다운 자연, 아름다운 창조의 세계와 더불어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주의 백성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